그리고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, 특히 저희가 장애인 체육회에서 이제 저희가 좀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는 욕심은 많았지만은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준비가 많이 조금 부족했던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의견을 좀 많이 청취해서 좀 더 내년에는 좀 더 깊이 있고 좀 내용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마련하고 싶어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. 또 저희가 다음번에 일정을 좀 맞춰가지고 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여러분 어떤 부분이 좀 좋을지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저자에 나서서 그 지역을 제가 취재를 할 수 있다라고 의견 제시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부분을 좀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조금, 예, 그런 게 있죠. 재학생 수준에서는 조금 편히 움직이시는 게
이런 활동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제가 블로그 활동을 대부분 다 했었는데 형식이 없었다는 거. 그래서 저 나름 월마다 진행하면서 저 나름마다의 형식은 제 개인적으로 형식을 짰지만 맨 처음 시작할 때 그런 형식이 조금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쉬웠던 점? 그거밖에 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.
조금 협조 사항이라든가 좀 섭외가 좀 잘 됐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저희한테 좀 조언하고 싶으신 부분, 그리고 만약 내년에 한다면 이런 부분 하고 싶다는 어떤 포커스를 갖고 계신 분, 이런 부분을 좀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내년도 계획을 세울 때 이런 부분 좀 참고해서 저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어떤 포인트를 잡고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요거는 그냥 순서 상관없이 편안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또 뭐 이어 계신 분들이 타기관에도 많이 하시잖아, 그죠? 타기관에서 뭐 이렇게 하면서 이런 뭐 예산적인 지원 문제라다 이런 것도 우리 하다 또 같이 이래 좀 이래 소통을 해서 저희들 또 부족한 예산은 또 내년에 추경에도 있으니까 그가 경정 예산에 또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들 그래 노력하니까 하여튼 뭐 이래 여러 가지 기타 넘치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수료생 조수진, 활동명 2022 경북장애인체육회 서포터즈 기자단, 활동기간 2022년 5월부터 11일까지. 귀하는 2022년 경북장애인체육회 서포터즈 기자단으로 성실히 활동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2022년 12월 1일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장, 경상북도지사 이철우.
이 높이가 맞나? 아, 자, 이거 이 높이가 맞아야.
김치. 네, 맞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갸루피스 아십니까? 갸루피스. <laughs> 하시죠, 갸루피스.
예, 잠깐 밑 좀 내리시죠.
아, 예쁘다. 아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가실 때 설문조사지 두고 가시면 됩니다.
저.